노후에 인생이 잘 풀리게 되는 징조들이 점차적으로 나타납니다. 나이가 들면서 삶의 질이 향상되는 것은 단지 운이나 우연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왔는지에 따라 달라지죠. 시간이 지나며 느끼는 내면의 변화나 외부에서 나타나는 긍정적인 징조들이 결국 인생을 더 풍요롭고 평화롭게 만들어갑니다. 이제 노후에 인생이 더 잘 풀리게 되는 징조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된다. 노후에 접어들면서 자신에 대한 이해가 깊어집니다. 예전에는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해야 행복할지 명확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겠지만, 나이가 들면 그 답을 조금씩 찾게 됩니다. 더 이상 남들의 기대나 시선에 신경 쓰지 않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커집니다. 이 자기 이해와 자존감의 성장은 인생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 줍니다. 내 마음의 평화와 만족을 느끼는 순간들이 많아지죠. 둘째로 불필요한 걱정이 줄어든다. 노후에 들어서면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걱정을 줄이게 되었다고 느낍니다. 삶의 여유가 생기고 지나온 경험 덕분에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걱정만 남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모든 것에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게 됩니다. 작은 일에 예민해지지 않고 큰 그림을 볼 수 있게 되며 그로 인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평온해집니다. 이는 삶이 점차적으로 잘 풀리고 있다는 중요한 징조입니다. 셋째로 건강이 점차 좋아진다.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걱정하는 이유 중 하나가 건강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일상적으로 운동하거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등 작은 노력이 축적되면서 건강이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이 점차 튼튼해지면서 에너지와 활력이 넘치는 느낌을 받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삶에 대한 만족도가 크게 상승합니다. 건강은 노후에 더 잘 풀리게 되는 중요한 징조 중 하나입니다. 넷째로 관계가 더 깊어지고 진솔해진다. 노후에는 인간관계가 더욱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가족, 친구, 이웃들과의 관계가 단순한 사회적 연대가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을 나누는 깊은 관계로 변하게 됩니다. 특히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과의 갈등이 줄어들고 더 많은 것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형성됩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평화롭고 진솔해지면 삶의 질도 한층 향상됩니다. 사람들과의 소중한 관계가 자연스럽게 더 잘 풀리는 징조입니다. 다섯째로 소소한 기쁨을 누리게 된다. 노후에는 이전보다 더 작은 것에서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예전에는 큰 목표를 이루거나 외적인 성취를 추구했다면 이제는 일상의 작은 행복에 만족하게 됩니다. 아침 햇살, 따뜻한 차 한 잔, 여유로운 산책 등이 기쁨이 됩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누적되면서 삶에 대한 만족도가 크게 상승하고 점차적으로 삶이 잘 풀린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작은 것에서 큰 기쁨을 찾을 수 있게 되면 그 자체가 행복의 징조입니다. 여섯째로 과거의 후회가 줄어들고 현재를 즐긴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과거의 후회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하게 됩니다. 후회는 더 이상 내 삶을 지배하지 않게 되고 그 대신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깨달음이 옵니다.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현재에 충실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내 인생이 더 잘 풀리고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일곱째로 꿈과 목표가 재정립된다. 노후에는 이전처럼 커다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것보다는 소박하고 실현 가능한 꿈을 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꿈이나 목표가 재정립되면서 삶에 대한 열정이 다시 살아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더 이상 성공이나 명예를 추구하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즐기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이렇게 새로운 목표를 찾고 추구하면서 인생이 더 풍요롭고 만족스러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와 같이 노후에 인생이 더 잘 풀리는 징조들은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기쁨과 만족을 안겨줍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걱정을 줄이며 건강을 돌보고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등 일상에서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삶은 자연스럽게 더 잘 풀리고 풍성해집니다. 이 징조들이 나타날 때 이미 여러분의 인생은 조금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길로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